CDP가 절로 간다고. 그럼 체법 한번 해라. 체법도 안 한다고? 가져온다.
자, 아들아 커져라.
쌍피는 어떻게든 가져가겠어.
콩알탄.
그렇지. 오케이. 똥강. 없다, 없다. 죽은 거네. 푹 먹었어야 되네. 에헤. 미션 성공. 자, 흔듭니다.
흔들었습니다.
자, 광 먹고 광박으로 바로 시합 보면 좋겠다.
아싸, 무삼광.
스톱! 7점으로 77만 냥을 벌었으니 그것도 괜찮지. CB2P 다 절로 갔다고. 그럼 내가 나가야지. 삐질거든. 3B2P를 다 절로 준 건 난 삐지. 나한테 줘야지.
오, 이번 판 긴장해야겠는데.
아하, 구상피도 절로 줬다고. 그럼 나가야지. 오늘 저녁 또 뭐 먹나. 하, 나가자, 나가자. CBP가 화이트? 화이트? 그렇다면 피를 무놔야지. 어이, 어이구.
에이, 이거 첫박집이야.
어이구, 똥 큰 걸 쌌대. 어이구, 좋겠다. 어이구.
어우, 어제 술 먹어서 그러나.
아이고, 왜 이렇게 아이고, 똥 짖네.
뭐 저런 걸 좀 저러가 먹냐?
아이고, 아이고, 내 비. 연판 위험한데. 저 1점인데. 어이구야. 맞다.
아주 좀 마시고 자시고 봐라.
와, 저거까지 다 먹나? 심했는데.
호박 쓰는 수가 있다.
와, 이거 완전히 탄이네, 탄. 와, 고다고. 이거 뭐 박인데.
투고를 한다 이거지. 초당? 먹어라 먹어.
와, 시리고 막 붙는데.
어이구, 수리고를 하시겠다.
싸보라. 못 먹다, 못 먹다. 박 됐다, 박 됐다, 밥 되라 했어, 박 됐다. 그래도 138만 명이네.
승패.
와, 크다. 디피 없나?
고도리 끄네. 실비 있었나?
아, 뭐 이리 뜯기고 저리 뜯기고.
삼먹나? 아, 놀래라. 어이씨. 아닌데.
아, 한 차라 상담 좀.
아, 무조건 두 배인데 피로까지 썼네.
내가 치.
이거 아닌데. 올인시킬라 했는데. 미션부터 하나 가져와 봅시다. 7이 없다. 왔다! 5배거든, 5배. 크대, 5배. 5배 해놨거든요.
여보. 아싸.
자, 이제 점수만 나오면 된다.
아, 참네.
어이구야. 청가인은 갔으니까 피로 먹겠다. 그렇지, 시리피. 아이고, 못난 놈. 1점 부족일세. 그것도 못 먹었네. 1점 부족일세. 이거 먹으면 난다. 난다요. 와스고!
사장님, 원고 갑니다.
그거 설마 못 먹겠나?
자, 한 번 더 돌아볼까요? 두고.
그렇지. 스톱. 아, 더 가고 싶은데 5점이라고 못 가겠다. 바닥에 있는 표 다 먹으면 가거든요.
에이, 심심하게 총통으로 먹냐.
아깝다.
내가 치.
10만원. 야, 이 양반 안 돼. 100만 원, 돼. 100만 원. 야, 다, 어? 가져가 못 가.
반갑습니다.
열받네. 그래. 설마 이용단 먹겠나? 그래. 브로스는 찢어줬고, 8미션만 내가 좀 찢으면 좋겠다. 그러면 좀 편할 것 같은데, 먹으면 안 돼. 그렇지. 아, 했다, 4배.
미션 실패.
4배 하면 안 되는데. 와, 실비까지 다 붙다. 나겠네.
여보, 저.
못난. 와, 쌍피가 저로 간다고.
내가 치.
무조건 10에 기르다님 어서 있어. 한 장 주있어.
한 장 주시고.
그래도 먹을 게 없네. 아이고, 그걸 네가 집어가면 나는 못 먹노. 고도리 시리고 시리고 가야지. 두피 쌍피 다 받았는데. 다 받았는데 고를 외쳐야 안 되나? 아이고, 똥폭탄일세.
어쭈, 폭탄.
점수 먼저 났다.
내가 치고.
시리피 두피 나한테 다 왔다. 그래, 이런 날도 있어야 안 되겠나.
아싸, 미션 성공. 에이, 이거 첫박쯤이야, 뭐.
첫봐, 돈은 없다. 가봅시다. 2점. 원투?
아싸, 미션 성공.
아, 뒤표가 이러면 안 되는데. 곤란한데 지금. 아하, 이거면 안 되는데. 공짜가 두 번이나 돌아. 이 바쁜데 말이야.
빠라람, 미션 성공.
스톱.
받아라. 판은 내가 이긴다.
그건 아니지.
호호, 철근설사.
하하, 첩복이라고.
<laughs> 쌌다.
치, 가져와라.
어우, 좋아, 좋아.
좋다.
아이고, 내 거야.
좋다, 야. 죽이네. 끝내주네.
에?
좋다. 또 들고 쌌다.
또 쌌네?
두 장 가져왔어.
키워서 먹는 거지, 얘.
제 6점. 6점 부족이네. 흔들면서 바로바로 점수 나주있어.
아싸, 흔들.
그렇지.
아싸, 2점.
빠스고.
미션 성공.
드디어 보내드릴 수 있겠다. 영장려 드릴 수 있겠네. 투스고.
나 더 고기 사줄게. 투고.
이번 판에야말로 보내버리겠어. 시리고.
나는 쓰리고, 너는 속 쓰리고. <laughs>
뭘로 먹는 게 점수가 많이 나노? 쌍피사용. 스톱. 호호호. 드디어 보냈네. 아, 그래, 이렇게 물어야 되는데 되게 오래 걸렸네. 박수 칠 때 떠납시다. 아, 찬이님 박수 칠 때 떠나지. 가야지, 가야지. 박수 칠 때 떠나야지. 가야지, 가야지.
3점 추가 정답.
청단? 콩단은 내한테 있는데.
어우, 좋아 좋아. <laughs>
민현이 어서 있어. 자, 이제 비를 꺼낼 때가 됐다. 미션은 4배를 할 때가 됐다.
빠라밤 미션 성공.
이제는 4점, 야, 그거를 그렇게 잘 치면 안 되지 않나?
어떻게 알았어?
아, 큰일 났네. 아하. 이거 뭐 싸잖아. 아, 이거 뭐 못나 싶은데. 났나?
성공.
났다! 났다!
스텝.
박수 칠 때 떠나기.